어, 문수 매니저님이 시더라고요.
더 해주세요. 어, 좀만 더 해주세요.
그래서 어, 좀 기다려.
조금만 더 해주세요.
아니, 식상하게 그냥 노멀하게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저... 아, 너무 이상해. 저는 어, 저는 중고차 금융팀 구승혜입니다. 입사한 지는 무려 십칠 년 차고요.
어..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입사한 지 구십사 일 된 푸릇푸릇, 얼굴은 푸릇푸릇하지 않은 신입사원 이문수입니다. 처음에 딱 뵀을 때 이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밝으세요. 되게 밝으시고 유쾌하시거든요. 본인도 잘하세요. 본인도 가, 자기가 굉장히 유쾌하신 거 아는데 그런 기운이 엄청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. 처음에는 이제 나이를 몰라서 굉장히 어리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굉장히 동안이세요. 나이는 비밀입니다.
그런 건 말하지 마세요. 네. 저는 문수 매니저님 만나기 전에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. 일 등이시라고, 신입사원들 중에서 일 등이시라고 그런 분이 있다. 그래서 아, 누굴까 이랬는데 어, 문수 매니저님이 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<laughs> 좀 기다려.
조금만 더 해주세요.
그래서 저희 팀에 왔는데 이야기를 했더니 되게 모든 멘트가 준비된 것처럼 저 친구 좀 이렇게 식상하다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었죠. 네, 어, 영혼이 없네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똘똘하고 일 등에 버금가게 지금 저희 팀에서도 업무들을 이렇게 하나만 알려주면 막 열 가지 하는 이런 욕심 있는 친구고 앞으로가 기대되는 친구입니다.
영혼이 없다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.
눈 동글동글하면서 <laughs> 상대방한테 이렇게 좀 다가오면서 예, 약간, 약간, 약간 부담스러운 이런, 이런 느낌?
차장님. 차장님.
<laughs> 이런 느낌입니다.
아, 네. 솔직히 저희 중고차 금융팀이 굉장히 스마트하신 분들이 많은데요. 저도 이 스마트함을 배워서 일 년 뒤에는 이분들의 자리를 대체하는 걸 이상으로 해서 중고차 금융팀의 에이스가 되고 싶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
이런 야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 년 후에 다른 곳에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그만두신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<laughs>
차장님이 굉장히 빠르세요. 뭐든지 일 처리가 굉장히 빠르시거든요. 제가 뭘 여쭤봤을 때 바로 그냥 주저없이 가이드라인을 쭉 제시해 주시면은 제가 그대로만 하면은 이제 결과물이 좋게 나오더라고요. 일단 사내 연애에 대해서는 저보다는 차장님이 더 하실 얘기가 있을 것 같아서.
예, 당사자이기 때문에 어, <laughs> 일단은 장단점은 되게 확실해서 장점은 이제 서로 든든하게 서포트해 줄 수 있고 멀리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은근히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소식, 소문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밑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고, 단점은 너무 많은 정보들을 서로 공유할 수밖에 없어서 알리기 싫은데 알게 되는 그런 경우 좀 단점, and 성과급이나 뭐 피아이가 나왔을 때 너무 투명하다.
네.
이런 거 단점. 아, 그리고 뭐 가장 중요한 깨졌을 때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크나큰 단점이 되겠죠.
안 계셨잖아요.
아, 예. 근데 뭐 결론적으로 그래서 저는 찬성입니다. 하지만 후배들은 이미지 관리 잘 하면서 하실 거면 조용히 잘 이제 관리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갑자기 숙연해지는데 <laughs> 저희 십육 년 십이월에 저희 회사가 지금은 이렇게 잘 신입사원들도 들어오고 밝게 생활하고 있지만 십육 년 십이월에 아픔을 겪었어요. 희망퇴직을 좀 크게 겪어서 많은 친구들이 이제 떠나갔고 그때 약간 눈물 닦고 시작할게요.
비지엠 좀 깔아주세요.
<laughs> 그때 이제 많이 이제 동료들이 많이 떠나가면서 그 이후에 남은 직원들이 그분들이 하던 업무들을 이제 다 쓰나미 오듯이 막 이렇게 업무를 쳐내야 됐던 시절이 있었어요.
따다다단딴딴.
그때가 제일 좀 힘들었고 깜깜한 터널에서 막혀있는 느낌이지만 업무량은 계속 계속 늘어나고 멘탈이 되게 강해졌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. 멘탈이 되게 강해지고 어떤 일이 일어나도 약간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었고, 아, 우리 회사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모든 직원들이 거의 한마음이었었던 것 같아요. 그때 가장 이제 애사심이 막 불타올랐던 것 같습니다.
신입사원 연수 때 뮤지컬을 했거든요. 동료들이랑 같이 이렇게 똘똘 뭉치게 됐었거든요. 공연 같은 걸 하니까 정말 애사심 비슷하게, 그러니까 동료애가 생긴 거죠. 동료애가 생기면서 그게 자연스럽게 애사심으로 이렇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. 그 뮤지컬에서 저희가 마지막에 빰 하고 끝나는 순간 정말 제가 이제 아주캐피탈인이 됐구나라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 좀 애사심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. 감사함을 잊고 있었죠. 죄송합니다. 네.
오, 잘한다. 그러니까 애들하고 나는 좀 이제 레벨이 다르다 이러면서 <laughs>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직장 생활하고 처음 느껴보는 승진이기 때문에 그 기쁨이 훨-, 가장 컸던 것 같아요.
저는 되게 욕심이 많거든요. 어떤 워라밸보다는 커리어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, 네, 저는 야망 있는 사람이라서 진급을 하면은 삶의 만족도가 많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.
야망 있어.
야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야근이요? 야근은 뭐 당연히 제 일이 있다면은 당연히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월화수목금 다 야근 괜찮으신가요?
네, 괜찮습니다.
그 야근의 시간은 어느 정도로 생각하시나요?
글쎄요, 그건 잘 모르겠네요.
아.
<laughs>
수평적인 조직 문화, 이제 떠오르는 대로 바로 그 즉각 예, 불만 해소해야 하고 마음에 안 들었던 것들도 그 자리에서 이제 이야기하고 해결하는 거, 그게 이제 좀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고요. 모든 인원들이 거의 다 대부분 자기의 의견들을 가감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그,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팀 잘하는 거 성대모사.
저희, 저희 팀장님 하시면 이렇게 약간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, 그러면서 일단 너 수원영수 같으니까 배차 신청 좀 해라.
음, 팀장님. 음, 음. 은수요. <laughs> 그거 했냐?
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거든요. 바로 옆에 계시지만 구승혜 차장님을 <laughs> 제가 좀 따라할 수 있는데요. 저희 차장님이 예, 성격이 굉장히 급하세요.
성별은 너무나
그래서 제, 저한테 뭐를 항상 이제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제 대답하는 거는 상관없고 그냥 물어, 그냥 물어보시는 거예요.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저한테 뭐 시키시고 나서 한 삼십 분 뒤에 문제 했어? 다 했어? 뭐 했어? 다 했어? 한번 볼까? 한번 볼까? 다 했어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러다가 제가 답변하려고 그러면 어, 잠깐만 하고 뒤돌아서 자기 본인 일을 다시 하시거든요.
몰랐어요.
<laughs>
그냥 문수한테 덕담해도 되는 거잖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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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어색한데 문수 <laughs> 앞으로 승승 승승장구하고 뭐 듣고 싶은 말이라도 있니? <laughs> 어, 되게
그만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<laughs> 그치? 적당히 하자.
저희 차장님은요, 네, 대답을 별로 듣고 하고 싶지 않으세요.
음,
그냥 말씀하시면 잘만 들어주세요. 굳이 대답하실 필요는 없고요. 일에 대해서는 되게 완벽하신데 가끔 뭘 잘 흘리세요. 그러니까 티슈를 좀 많이 옆에서 챙겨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. 저희 장주희 대리가 잘 챙겨주고 있습니다.
맞아.
네, 네, 저희 차장님 많이 응원해주세요.
고마워, 주희야.
감사합니다.
너 준비했지?
네.